안녕하세요. 하나서비스 최부장입니다. 오늘 경기도 용인시 모현면에 저희 건조기 문 한 칸짜리, 한 칸짜리도 세 가지가 있어요, 종류가. 근데 한 칸짜리 중에서 제일 작은 모델 오백이 디라 그러거든요. 채반 열두 개짜리 그거 설치하러 갑니다. 그 과정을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건조기 채반 열두 개짜리가 요겁니다. 요게 오백이 디라고 제일 좀 작은 모델인데 높이는 백구십, 오백사십, 깊이가 육백 얼마인데 그 봐야 되겠네요, 정확한 거. 요게 제일 작은 거고요. 채반 열두 개짜리. 그리고 요거는 채반은 열한 개인데 이 제품보다 이게 양이 이건 한 육십 킬로그램 들어가고요. 요거는 사십오 킬로그램 정도 들어가고, 사십오 킬로그램에서 오십 킬로그램. 정상적으로 넣었을 때, 투입했을 때 그런 겁니다. 보면 꽉꽉 많이들 넣으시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채반 크기가 훨씬 큽니다. 이게 이렇게 채반 크기가 크고 대신 요건 열한 개, 요거 열두 개인데 요거보다 채반이 훨씬 작아요. 그래서 요거는 육백오십이 디, 요거는 오백. 모델 이름은 그렇고 그냥 문 한 칸짜리인데 제일 작은 거, 그 다음에 중간 거, 그리고 요거보다 더 큰 게 있어요. 그거는 이거보다 훨씬 커요. 문은 한 짝짜리인데 그게 있고 또 문 두 짝짜리, 세 짝짜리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건조기 자체는 여러 가지 회사들이 많이 있지만은 거의 뭐 최상급 모델입니다. 그 컨트롤이나 모든 기능이나 이런 게 전자동으로 다 되고요. 건조기 회사들이 많지만은 그 중에서 뭐 다른 회사들도 좋은 제품들이 많지만은 거의 뭐 최고 제품 퀄리티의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건조기라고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종류도 많지만은 기능이나 디자인이나 뭐 내구성 이런 게 다 다르죠. 가격도 다르고. 네.
다 실었고요. 용인으로 갑니다. 좁은데 설치하느라고 엄청 애먹었습니다. 저 뒤에 보세요. 저, 저, 저기로 저렇게 <laughs> 설치를 <laughs> 저기로 빙빙 돌아서 오는데 엄청 엄청 애먹었습니다.
내 울어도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그래서 설치가 이제 끝났습니다. 네. 자, 설치 잘 됐고요. 보시면은 여기 오백이 디 제일 작은 모델입니다. 설치가 끝났습니다. 가급적이면 직사광선 안 비춰주는 게 좋은데 나중에 여기 다 이렇게 하신답니다.
응, 다 막아야 되겠어.
네, 이렇게. 아, 전기 정상적으로 들어오고요. 키는 거는 자, 오세요. 이제 제가 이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전기 코드, 코드 저기 있잖아요.
응, 응.